하나, 둘, 셋! 그렇지!
Baby, I want you to know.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전에 이 차 승급이 떴을 때 떡밥으로 뿌려졌던 사료 환수 소환석 오십 개, 이거를 드디어 드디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환수를 보시면 삼 보물이 아직 아닌데요. 수호, 이놈의 수호가 없어요. 이놈의 수호가 눈사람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이거 길라잡이에서 주는 거 아직도 이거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자, 여기서 수호 보물이 뜰 거냐 안 뜰 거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씩 까서 한 방에 뜨도록 하겠습니다. 반나! 여기서 보물이 뜹니다. 잘 보세요. 뜹니다. 뜬다 했죠. 하나, 둘, 셋! 보물 수호 탑승. 흔들거리겠죠? 흔들거리, 검미, 흔들, 내려갔습니다. 내려갔습니다. 보물 탑승 필요 없죠? 네, 보물 탑승 필요 없고요. 푸른 해마 집에 가고, 자, 다시 열 개 또 빨간색 뜰 거예요. 뭐, 아, 파란색 집에 가고요. 네, 파란색 의미 없습니다. 네, 파란색은 버리고 다음에 빨간색이 또 뜰 겁니다. 어우, 왜 자꾸 파란색 뜨냐. 얘야, 왜 그래. 그러지 마. 네, 뭐 다른 거 여러가지 많이 떴네요. 그렇지, 그렇지. 자, 스무 개 남았습니다. 스무 개, 열 개 빨간색 떠라. 하나, 둘, 셋! 그렇지! 이번에는 보물 수호가 뜰 겁니다. 왜냐? 제가 뜰 거라 했으면 무조건 뜹니다. 제가 뜬다고 하면 뜹니다. 보물 수호 뜸. 보물이 없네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신기 두더지네? 오! 두더지 희귀 탑승. 두더지 도감이라도 하나 채웠네요. 그래도 뭐 만족합니다. 일단 희귀라 떴으니까. 마지막 마지막 열 개 남았습니다. 자, 이번에 떠야 될 텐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하나, 마지막입니다. 빨간색 떠라. 하나, 둘, 셋! 그렇지! 몇 번 했죠? 세 번 떴나? 네 번 떴나? 자, 거의 다 빨간색이 떴는데요. 이번에는 보물 수호가 나올 겁니다. 보물! 탑승. 얘도 탑승인가?
소! 소! 아, 짜, 짜! 보물수호 떴습니다. 보물수호! 드디어 삼 보물이 되었습니다. 와, 이 태성이 형님의 떡밥이 어마어마한데요. 한번 볼까요? 어떤지. 보물 딱정벌레. 어우, 괜찮아요. 아, 치약, 치약이네. 치명 위력이랑 치명 확률이네요. 파괴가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아, 조금 아쉬운데. 아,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거는 어차피 큰 의미가 없고요. 이거는 확정 내려주고, 요거는, 아, 제가 이거 무과금으로 키우고 있어가지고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이 캐릭터는. 그러면 자, 보물 한 번 더 뜨기 위해서 요 이제 남아있는 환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많죠? 이 캐릭터가 이제 캐릭터마다 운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이 캐릭터는 환수가 엄청 잘 떠. 진짜로. 신기할 정도로. 아까 민쿡 캐릭터는 환수가 안 떠. 아이고 답답하. 이 한 개 떴네. 라인 양아치 같은. 자, 뭐 넘어가자 친구야. 넘어가자. 안다 그래. 녹닥시타 그래. 희귀에서 못하네요. 이 캐릭터는 아직까지 도감을 많이 제작을 못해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는 없죠? 네, 그래도 환수가 이제 수호가 이제 딱 정벌레 수호가 생겨가지고 그나마 기분은 째지는 것 같아요. 보자. 경험치 획득이 사십 퍼센트잖아요. 아, 치확, 치명, 아, 이게 참 그, 거기에 좋은데 이거라도 한번 돌려볼까요? 각인? 지력. 오! 괜찮지 않아요? 치명이랑? 이거 완전 격수용인데? 이 캐릭터 도사라고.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뭐 그래도 이제 첫 번째 캐릭 민쿡 캐릭이랑 중쿡 캐릭 두 개 다 이제 삼 보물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만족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